안녕하세요. 벨라의 시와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한탄, 헤르만 헤세. 우리는 정체가 없다. 우리는 흐르는 것에 지나지 않다. 우리는 기꺼이 모든 틀에 흘러 들어간다. 낮에, 밤에, 동굴에, 대성당에 우리는 뚫고 나간다. 정체에 대한 갈망이 우리를 몰아붙인다. 그리하여 우리는 쉼 없이 하나하나 틀을 채운다. 그러나 어느 틀도 우리의 고향, 행복, 고난이 되지 않는다. 우리는 언제나 도중에 있고 우리는 언제나 지나가는 손이다. 밭도 쟁기도 우리를 부르지 않는다. 우리를 위해서 자라는 빵은 없다. 하느님이 우리를 어떻게 여기는지 우리는 알지 못한다. 하느님은 소나기에 든 점토인 우리를 가지고 논다. 점토는 말이 없고 주무르기 쉽지만 웃거나 울지는 않는다. 잘 이겨지기는 하지만 구워지지는 않는다. 언젠가는 돌로 굳어져서 오래 지속된다는 그런 동경이 우리의 마음을 영원히 자극하고 있다. 그렇지만 언제까지나 불안한 몸서리가 남을 뿐이고 우리가 가는 길에서 그것이 휴식이 되는 일은 결코 없다.